여러분 안녕하세요. 폴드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폴드랑표 레슨 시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뒤돌리기와 두께를 준비해봤습니다. 이와 같은 배치에서 흔히 사용되는 공략 설정값은 두께 2분의 1, 당점 10시에서 10시 30분 3팁이죠. 네, 무작정 공략해 보겠습니다. 네, 키스가 빠졌으니 이것으로 괜찮다고요. 한 번 더 공략해 보겠습니다. 2분의 1 두께로 공략했을 때 큐볼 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무난한 득점 라인이죠. 여기에 표적구 라인을 추가해보면 2쿠션 이후 두 공의 교차점을 발견할 수 있죠. 고점자라면 이 정도 키스 타이밍쯤은 샷 컨트롤로 얼마든지 해결 가능합니다. 하지만 초심자에겐 완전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상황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득점 코앞에서 날벼락이 떨어지죠. 심장에 정말 안 좋습니다. 물론 완벽한 2분의 1 두께라면 키스는 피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2분의 1 두께를 완벽하게 컨트롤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네, 사실 일직선상 뒤돌리기는 2분의 1 두께에서 키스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조금만 타이밍이 틀어져도 생각지도 못한 키스까지 날아들게 되죠. 때문에 2분의 1 두께에서 표적구와 큐볼 속도를 컨트롤하지 못한다면 언제까지고 마음 졸이며 공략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구가 참 서글퍼지는 것이죠. 네, 이번 영상 살펴주시죠. 두께는 3분의 1, 당점은 8시 30분 3팁입니다. 아주 살짝 하단 당점이죠. 2분의 1 두께와 동일한 득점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2분의 1 두께와 3분의 1 두께는 표적구 진행 속도 자체가 다르죠. 큐볼 근처에도 올 수 없습니다.
혹시 몰라 추가 말씀드리겠습니다. 8시 30분 3팁 당점은 하단 당점이기는 하지만 진행 과정에서 회전각이 올라서게 됩니다. 표적구와 충돌하는 시점에서는 오히려 약간 상단 성향에 가깝게 되죠. 끌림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물론 부드럽게 구사했을 때입니다. 빠른 속도라면 회전각 변화 없이 충돌하므로 당연히 끌림이 발생되겠죠. 스트로크는 꼭 부드럽게 구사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되시고요.